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형수님 혹시 그거 아세요?
뭐?
새로 나온 모바일 게임. 이번에 새로 출시했더라고요. 제가 항상 즐겨보고 재밌었던 모바일 게임이 있는데
어, 어, 어.
어, 뭐 하는데?
엠엠오알피지라고 하더라고요.
아, 뭐, 뭐?
어, 뭔데?
아, 들어보셨어요?
뭐, 뭐, 뭐?
아, 뭔데, 뭔데?
바로 미라클.
미라클?
예.
어, 우리, 나 좋아하지.
그거, 어, 알아!
우리, 우리 팀 이름도 미라클 스파키즈였잖아.
그거 캐릭터 되게,
아, 진짜?
어, 미라클 좋아하지.
야, 형님, 그 게임 혹시 한번 같이 해보실래요?
아, 그래?
예.
어, 재밌겠다.
어, 나 핸드폰 게임 좋아하지.
어, 캐릭터 키워가지고 육성시키는 그런 맛이 있잖아.
어, 개재밌겠다.
맨날 우리는 스타, 맨날 봐봐요.
오!
아무리 우리가 full up하고 뭐 전투 잘하고 유닛 잘 모으면 뭐예요?
그러니까.
게임 끝나면 다시 리셋이에요.
뭐, 맞아, 리셋이지. 그걸 리셋 안 되잖아.
그쵸? 리, 리셋이 안 되는 게임이니까 그만큼 메리트가 있고 야라라 그냥 역대급 게임이에요.
이어지잖아. 어, 맞아, 맞아. 이어지잖아. 어.
어.
역대급 게임 같아.
어.
어.
자, 화면을 터치하세요. 터치 한번 해볼게요. 강아지로 아이템 구매. 제가 근데 저는 솔직히 엠엠오알피지를 항상 해보기, 해보자, 해보자 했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접한 적은 처음이에요. 어, 자, 일단 튜토리얼부터 한번 볼까요? 이를
일단은 거의 남자는 탱크야. 탱커, 탱커.
어, 네.
어, 보상까지.
야!
와! 와, 야, 이거 출석 보상도 줘. 와.
원하는 캐릭터를 영웅 슬롯에 등록하여 영웅들을 편성할 수 있습니다. 자, 보너스 효과가 활성화되면 전투 중 아래와 같은 능력치를 추가적으로 획득합니다. 레벨업 할 때마다 이거 능력치도 주고, 야!
오! 장난 아니야.
와!
와, 씨. 야, 진짜 이뻐, 캐릭터.
어.
야, 계속 주, 야, 이건 뭐,
야, 개웃기다.
와.
개해자.
현질할 필요가 없나, 이거?
그러니까 맞아. 아.
야, 모험 한번 해볼게요. 야.
처음은 아닌데 워프할 때마다 멀미를 계속 하더라고요.
자, 일단 스토리 들어볼게요. 이거를 여러분들, 근데 엠엠오알피지는 뭐냐면, 스토리를 들어보고 하셔야지, 이게 감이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거든.
스토리지. 그렇지, 그렇지. 스토리 알아봐야지. 음, 그렇지.
기모이. 컨트롤.
<laughs> 보자.
컨트롤, 예. 컨트롤.
순순히 항복하시지!
항복하래. 와, 와, 성우 봐봐.
방어도, 방어도 있고, 공격.
오야, 무빙도 기가 막히고.
야.
여보 봐봐, 그래프 기가 막히지.
응.
와, 이씨.
이건 이제
있잖아.
순순히 항복하시지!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야?
예, 필살기예요.
와, 지린다. 와, 가렌 궁 보는 것 같아.
야,
가!
육 렙 깊게. 아, 와.
야!
미라클.
그러니까 원래는 이 방금 우리가 공격한 멧돼지들이 먼저 선빵을 때리진 않는데 선빵을 때리니까 뭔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기모이. 가방.
뭐 템, 템 들어온 거 아니야? 템?
내 이름은 궁이야.
어, 들어왔네요. 장착. 장착.
어, 장착.
캐릭터 아크에다 장착할게요, 저는.
이번엔 놓치지 않을 겁니다.
야, 대간지, 와.
와!
지려봤다. 뭔가 이건 기본검. 와.
장착. 자, 일단 이러면서 바로 공격 들어가고요.
순순히 항복하시지!
그 다음 여자 캐릭터 공격.
온 힘을 다해서 물리치겠어.
공격. 와!
보스다. 보스다.
아니, 얘는 약간 마법사 느낌.
와, 해골!
우두머리 쿠르터.
오, 주술사, 주술사.
자, 집중해야 돼요.
오, 오크 주술사 같아. 오.
자, 이제 필살기, 아까 필살기 한번.
아, 필살기 보여줘. 사람들, 시청자들 필살기 모르니까.
자.
필살기, 와.
아! 잘못 맞았어.
아, 아, 써야지.
아이고.
뭐 해주는 거야.
자, 일단 일 라운드이기 때문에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어, 큰 힘 들이지 않고 깬 것 같아요.
어, 데미지 실화. 데미지 너무 센데?
모바일 알피지 세계의 새로운 기적 미라클.
야, 가방에 또 뭐 안 들어왔어?
가방이요? 가방에 한번 볼게요, 가방.
안녕. 잘 다녀왔어?
와, 뭐야, 이것도. 모험가의 훈장, 전투력.
아, 명중력. 아까 보니까 빗맞음 막 뜨더라고.
누구한테 쓸까요? 그냥 카르텔 좀,
아니지, 전사 줘야지. 걔가 때리는 애잖아.
캐릭터 그래도 약간 좀 간지나니까. 얘, 얘가 이제 쪼렙이니까 좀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얘한테 먼저 줍시다, 그냥. 자.
어떤 거 먹을래?
레벨업이 안 되네. 어, 저는 스프라이트 먹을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네.
뭐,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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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생겼어? 뭐야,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거.
염증 무효 중이랍니다.
소환, 소환, 소환. 야, 뭐 소환 왔는데, 이거? 뭐야? 아, 무료, 무료 있네. 영웅 조각 소환.
오!
와, 이건 뭐야?
뭐야? 설마? 설마?
뭐야?
와!
뭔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자.
어, 왜 캐릭터 안 나오지? 이거 선택해야 되나 본데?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뭔데?
오!
오! 와, 개놀래라!
어, 깜짝이야!
오! 와, 공포영화인 줄 알았어! 오!
아니, 이거 영화 아니야? 스케일이 영화인데?
어, 그러니까, 어!
모바일 알피지 세계의 새로운 기적 미라클.
이야. 깨버렸어요. 자, 일단 던전.
던전? 던전. 던전. 요일 던전.
오, 이렇게 해가지고 레벨업도 할 수 있는, 어, 입장. 어.
금요일 던전.
어, 요일별로 입장할 수 있어요. 그럼 요일별로 등장한 몬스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편성이 있네.
아, 아, 야, 여기서 편성해서 들어가면 되구나.
되네.
그럼 봐봐, 튜토리얼 꼭 굳이 안 봐도 우리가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알려주잖아. 어.
우리도 알려주고, 어, 편성 됐어요.
어, 편성 됐네. 어.
네. 아, 형님, 근데 뭔가 좀 하기 싫은 티 내는 거 아니에요?
뭔 소리야, 아주 존나 재밌겠는데. 너 혼자 마우스 붙잡고 있으니까 그렇지.
그럼 형님도 한번 해보실래요?
어, 나도 해볼게. 어, 야, 나도 좀 해볼게.
아유, 한번, 예.
어.
아, 진짜.
뭔 소리야, 지금 너가, 너가 마우스 잡고, 나도 마우스 잡고 싶은데.
예.
모바일 알피지 세계의 새로운 기적 미라클.
이건 나가야 돼.
지지 없나? 아, 지지.
야!
아, 지지. 지지. 아, 지지. 아, 뭐야.
어, 지금 존나 뽑고 있네, 다들.
와, 다, 야, 채팅창이었구나.
어.
안녕하세요.
샬롯이 겁나 가지고 있다. 샬롯이 센가 봐. 와.
와, 저거 어떻게 뽑았어요? 와. 야, 이렇게 또 채팅까지도 할 수 있어요, 채널에다가.
그러니까.
야, 아무튼 미라클이란 게임. 더욱더 미래가 기대되고, 장래가 뚜렷한. 우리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형님? 미라클!
지루한 뜀박질과 끝없는 노동, 비슷한 게임들로 인생을 낭비한 채 모바일 알피지 세계의 새로운 기적 미라클.
파이팅! 열어라. 기모이.